다다이마 아니다. 다다이만 다녀온 거구나. 다녀올게요. 훠궈집은 상당히 어딜 가나 많고 뭐 한국에도 많고 뭐 일본 뭐 할 거 없이 너나 할 거 없이 상당히 많지만 독립적으로 먹을 수 있는 칸막이가 되는 훠궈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를 한번 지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볼트를 부른 상태고요. 2분 정도 남아서 오면은 나갈게요. 밖에 더워가지고. 예, 요즘에 약간 그런 게 유행인 것 같아요. 일본도 그렇지만 이게 개인이 혼자서 편안하게 남 신경 쓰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식당이랄까요? 아? 볼트.
5727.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오, 도착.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유지안이 마라 후오고라고 써있고요. 개인별로 딱 돼 있네요. 오, 에? Close? 닫았나? Excuse me, close? Not open? 예. 아, 오케이. 되는구나. 오호. 아. <laughs> 넘버를 보면은 위에 딱 써 있잖아요. 뭐 8번까지 써 있고 제가 13, 14, 15번, 16번이니까 16좌석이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혼자 여행하는 사람인데 훠궈를 먹고 싶은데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 올만한 식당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소스. 아, 나 진짜 바보 같은 게 소스를 안 하고 먹고 있었어요. 어쩐지 뭔가 심심하다 했다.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땡기는 대로 넣어볼게요. 이거 좀 매운 고추 같고, 이건 마늘 같고요. Can I, 뭐 해야 돼? <laughs> 이거? 이거? 아, 오케이. 하라는 대로 해봐야지. 리틀 비트? 네? 그냥 싹 다 넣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오, 싹 다 넣네, 진짜. 오, 피니시? 아, 오케이, thank you. 근데 보니까 대충 거의 다 넣는 것 같은데? 거의 다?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고기 맛이 확 달라질 것 같은데? 듬뿍. 와. 달고 짜고 시고 아까 뭐 그렇게 대충 설명했는데 땅콩 맛까지 가미돼가지고 고소함까지 들어있어요. 되게 맛있는데? 이걸 지금까지 생으로 먹고 있었던 거 아니야? 와, 이거를 어쩐지 밍밍하더라 했다, 씨. 와, 아봉. 아, 어제도 한 잔 하고 자가지고 똠양꿍 먹는데 해장이 확 돼요. 아, 죽인다. 이번에는 돼지 피인가? 간인가? 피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튀김같이 생겼어요. 튀김같이. 두부 같은 거네. 건두부 같은 느낌?
야채. 이렇게 하면 이제 똠얌 라면이 되는 거지. 똠양꿍에 면을 넣었으니까 똠얌 라면. 여러분들은 면을 꼬들꼬들하게 드세요? 아니면 펑퍼짐하게 드세요? 저는 약간 꼬들파거든요. 근데 완전 퍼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근데 저는 그 퍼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약간 뭐 어르신들이라든지 나이가 있는 그러신 분들인 줄 알았거든요, 어렸을 때. 근데 제가 지금 나이가 들었잖아요, 어렸을 때보다는. 근데도 나는 꼬들파가 좋은 거 보면은 그냥 나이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성향 차이가 아닐까. 완전 똠양 라면. 맛있습니다. 국물이 쫄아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간이 더 배가지고. 저는 자극적인 게 더 맛있어서 그런지 똠얌 라면이 좀 더 입에 맞고, 자극적인 걸 좀 별로 안 좋아한다 이런 분들은 이 치킨숲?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혼절, 혼절. 옥수수 알이 막 터져.
เติมน้ำซุปไหมคะ เติมไหม
Finish, finish, finish.
No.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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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
อ๋อโอเค
<laughs> 친절해. 돼지피 정도는 이제 호불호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불호까지는 아닌데 다른 고기들의 손이 좀 더 많이 가는 것 같고. 스캔? 스캔? 오케이. 가격표는 이렇게 나오는데 봐도 모르잖아요. 네, 그런갑다 해야지. 하하하하. 하하하하. 저는 상당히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제 사람들도 이제 꽉 찼어요. 시간이 지나가지고 제가 있는 쪽 빼고 반대쪽으로 사람들이 다 가더라고. 제가 촬영을 해서 그런지. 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네, 기회 되시면 한번 혼자 여행하실 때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위.